담비입니다. 뚝방길 위로 구름이 멋지게 피어오르는 아침입니다. 찔레꽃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수달이 얼굴을 빼꼼 내밀고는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수달이 나타났습니다. 경계심이 많은 수달은 항상 주위를 살핍니다. 날렵한 몸매에 멋진 근육을 가지고 있네요. 자신의 몸을 갈대에 숨기며 소리 소문 없이 사냥터로 떠납니다. 수달이 지나가자 기다렸다듯이 갈대밭에서 고라니가 나오네요. 고라니가 귀를 쫑긋 세우고 주위를 살피며 경계합니다. 안심이 되었는지 나뭇잎으로 배를 채웁니다. 많아진 벌레 때문에 먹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벌레를 피해 자리를 옮기네요. 고라니와 수달이 사라지자 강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그 순간 검은 물체가 카메라 앵글 밖으로 보였습니다. 담비가 돌틈에서 뱀 한 마리를 순식간에 잡아 입에 물었습니다. 눈앞에서 담비를 볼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뱀을 물고는 주위를 살피고 있어요. 안심이 되었는지 먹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뱀 한 마리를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소문대로 식성이 대단합니다. 담비라는 동물이 갑자기 무서워 보이네요. 담비는 숲이 울창한 침엽수림에서 두세 마리씩 무리지어 사는 족제비과 동물입니다.
몸 길이가 오십구에서 육십팔 센티미터이고 꼬리가 사십에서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족제비보다는 크고 수달보다는 약간 작은 체형입니다. 몸무게는 보통 이, 삼 킬로그램입니다. 움직이는 모습이 정말 날렵하네요. 호랑이와 싸울 정도로 배짱도 있어 보입니다. 몸을 감싼 노란 털옷도 정말 멋지네요. 현재 상위 포식자인 호랑이나 표범이 대부분 사라져 우리나라 산림에서 최상위 포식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담비는 멸종위기인 만큼 잘 보호되어 오랫동안 우리와 같이 살아가면 좋겠습니다.